자, 계속 이어서 미스터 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놈이 만일 무어라고 시비를 하거나 괄시를 한다면 당장 그 라조기를 씹듯이 으득으득 잡아 씹기라도 할 듯이 괄괄하던 결기가 그러다 별안간, 별안간 어디로 가고서 이번에는 맥주 추앙이 나오던 것이다. 술도 미국 사람 내가 어, 문명했죠. 조선 사람은 아직도 멀었어. 자, 지금 여기다가 형광펜을 한 개 쭉 그어주고 그어주고, 자, 요 부분에서는 어떤 미국을 어, 예찬하는 어떤 태도가, 그죠? 미국 예찬이라는 이런 태도가 잘 드러나 있죠. 그러면서 오히려 어, 조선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얕잡아 보고 어, 미국을 되게 어, 추앙하는 그런 모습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미국이 조선 내에서 실질, 실질적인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말고 멀고 말고 아직도 멀었지. 지상호의 대추씨만한 얼굴에 앙상한 노야, 노란 수염 백주사가. 자, 여기다가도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읍시다. 자, 지금 여기에 이제 백주사의 외양을 드러내고 있죠. 외양 묘사가 드러나 있습니다. 그죠? 어, 쥐 얼굴이 쥐처럼 생겼고 대추 씨알만하다 말은 얼굴이 좀 해놨다 이 말이겠죠. 자, 이러한 외양 묘사는 되게 그 이 백주사를 긍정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아요. 부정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뭔가 딱 부정적인 어떤 어감이 보이죠? 자, 그래서 어떤 이 백주사를, 이 백주사의 외양 묘사를 통해서 어떤 부정적 인물임을 드러내고 있는데, 어, 되게 좀 간사한, 간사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 간사한 성격을, 백주사의 간사한 성격을 바로 외양 묘사를 통해서, 어, 즉 간접적으로 어, 드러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백주사도 어, 부정적 인물이 되겠죠. 자, 병을 들어 주인이 빈 컵에다가 따르면서 어, 그렇게 맞장구를 쳐 보비를 어, 한다. 그냥 비를 맞춘다 이 말이겠죠. 아, 백상도 좀 드슈. 자, 여기도 한번 밑줄을 그어볼게요. 자, 지금 이거 누가 누구한테 한 말입니까? 네, 그렇죠. 지금 어, 미스터 방이 어, 백주사한테 이야기를 하는 어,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어, 백주사를 백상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드슈라고 얘기하고 있죠. 즉 존대를 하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 미스터 방이 그러면 이 백주사보다 나이가 많다, 어, 뭐 나이가 많은가? 어, 아닙니다. 어, 이거 좀 더 나중에 읽어보면 알겠지만 어, 신분도 낮았고 백주사보다 나이도 어릴 겁니다. 어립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현재 왜 그러면 어, 미스터 방이 백주사에게 이렇게 존대를 하지 않는가? 바로 이 표현에서 인물 간의 관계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인물 간의 어떤 권력 관계가 어, 보이는 부분입니다. 즉 미스터 방이 현재 어, 백주사보다 좀 우위에 있는 거죠. 즉 미스터 방은 백주사한테 아쉬운 게 없지만 백주사는 미스터 방에게 뭔가 아쉬운 어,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백주사가 어떤 미스터 방에게 어떤 부탁을 하러 어, 온 상황인 거는 나중에 보면 알 겁니다. 자, 난 과해. 에이, 괜히 그리셔. 백상 주량을 다 아는데 만난 지는 오랬어도. 자, 다 젊었을 적 얘기지 지금은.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러니까 이, 보니까 옛날부터 서로 알던 사이임을 알 수 있죠. 자, 올해 참 몇이지? 어, 갑술생 마흔여덟 아닌가. 자, 그러니까 지금 백주사는 사십팔 세, 마흔여덟 살입니다. 자, 반면에 그럼 나보다 열한 살 위시군. 아, 미스터 방 몇 살이죠? 계산하면 맞죠? 서른일곱 살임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서로 나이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미스터 방은 백주사한테 말을 어, 존대를 안 하고 있어요. 그게 이 두 사이의 인물 간의 관계, 어, 어떤 권력 관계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도 백상은 안 늙은 심, 늙으신 심이야. 허허허. 자, 안 늙는 게 다 뭔가 머리 선 걸 보게. 어, 머리가 섰단 말은 그냥 허, 허옇게 설었다 이 말이겠죠. 그건 조백이지. 어, 그냥 뭐 우리 그래서 어, 조백이, 조백이라고 하는 거는 어, 어떤 뭐랄까 늙, 늙기 전에 그냥 흰머리가 좀 보이고 이런 것들을 뭐 또, 어, 그냥 조백이라고 합니다. 자, 백주사는 흔연히 수작을 하면서 내색은 아니하나 어, 어심엔 미스터 방이 괘씸하기 짝이 없었다. 자, 지금 백주사의 어, 내면 심리가 들어있죠. 맞죠? 백주사의 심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맞죠? 어떻게? 어, 직접적으로. 서술자가 어, 백주사의 심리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역시 이 소설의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임을 어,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향리의 예법으로라고 하면서 자, 지금 십 년 장이면 절하고 배워야 한다. 그러니까 백주사가 생각하는 거죠. 십 년 터울이면 무릎 꿇고 앉아야 하고 말은 어, 깍듯이 하고 공대를 해야 한다. 그 앞에서는 주초가 당치 않고 어, 주초라는 거는 어떤 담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 술, 담배, 어, 그냥 맞담배 피지 않는다 이 말이겠죠. 어, 맞잔을 받지 않는다 이 말이겠죠. 막부득이한 경우면 모로 앉아 잔을 마셔야 한다. 그런 것을 마치 제 영갑 친구나 타간 나그네나 하는 것처럼 백상이니 술두슈 조백이시지 하고 말버릇이 고약해. 밝게 키고 앉아서 정면하고 어, 술을 먹어 담배 뻐끔뻐끔 피워. 이런 괘씸할 도리가 없었다. 자, 역시 이 부분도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백주사의 심리를 어, 드러내고 있죠. 백주사의 심리로서 어, 미스터 방이 괘씸합니다.
맞죠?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자, 또 나이도 나이려니와 문벌이나 지체를 가지고 논한다면 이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었다. 자, 여기도 한번 밑줄을 그어봅시다. 자, 백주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문벌이나 지체를, 즉 신분을 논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 어, 어, 일제강점기도 해방을 맞이하고 나서 미군정 시대로 넘어오면서 이런 신분제도가 없어졌죠. 신분제도도 없어지고 어, 그리고 신분이 중요한 게 아닌 시대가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주사는 이렇게 어떤 문벌이나 지체와 같은 신분을 얘기하는 거, 얘기하는 거. 자, 이걸 통해서 백주사 시대착오적인 어, 성격, 시대착오, 착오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뭐 요즘으로 따지면 뭐 꼰대다 이런 말이겠죠. 자, 이래 보여도 어, 나는, 자, 여기서 일단 가로를 먼저 묶어 볼게요. 어, 삼, 삼대조가 진사를 하였고 어, 그 첩지가 시방독 버젓이 있다. 자, 이 요거 그러니까 지금 진사를 한 진사 어떤 신분증 같은 걸 얘기하겠죠. 자격증 같은 거. 진사라는 거는 옛날에 어떤 문과에 있어서 우리가 문, 그 조선시대의 과거 시험을 보면 이제 문과, 즉 대과라고 하는데 그 문과에서 어, 시험을 아마 세 번 정도 칠 겁니다. 어, 일 차, 이 차, 삼 차. 그럴 때 뭐 일 차 시험을 통과한 사람을 뭐 진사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자, 오대조가 호조판서를 지냈고, 어, 호조판서면 지금으로 따지면 장관이니까 상당히 높은 벼슬을 했죠. 자, 족보에 어, 그렇게 분명히 올라가 있다. 자, 그런데 지금 요렇게 족보에 분명히 올라가 있다? 어, 되게 강한 긍정, 분명이란 말을 쓰, 쓰니까 왠지 뭐처럼 보입니까? 우리가 강한 부, 긍정은 강한 부정처럼 보이기도 하고, 맞죠? 그러니까 아, 이걸 통해서 작가는 뭔가 이 족보 위조, 왜냐면 이 시대의 족보는 어, 위조된 족보가 엄청 많았기 때문에 어떤 족보 위조의 가능성을 음, 드러내고 있죠. 자, 칠 대조가 영의정을 지냈고, <laughs> 영의정이면 지금 이거 우리 국무총리인데 역시 역시 족보에 그렇게 분명히 올라와 있다. 아, 이런 거 보니까 아, 족보가 뭔가 위조되어 어, 위조된 거죠. 자, 이런 명문 거족의 집안이었다. 또 어, 내 십이촌이 땡땡 엑스엑스 군수요라고 했는데 어, 지금 뭐랄까 이 군수를 지냈단 말은 어, 그 군수를 지냈단 말은 어, 일제강점기 때 어, 군수를 지냈단 말은 이거 친일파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십이촌의 아들이 만주국, 우리 만주국은 일본이 세운 괴뢰국이죠. 땡땡현 땡땡촌 촌장이었다. 아, 이걸 통해서 아, 지금 이렇게 아들을 통해서 지금 자기 사촌이 친일파였는데 맞죠? 그런데 그 친일파였던 거를 되게 뭐랄까 자랑스러워하고 있죠. 그 위에 나오는 호조판서나 영의정과 묶어가지고 아 이거를 통해서 이 백주사 역사의식이 없는 인물임을 알 수 있죠. 역사의식이 어, 부족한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또 그리고 시방은 원수의 독립인지 만덕인지 아, 지금 어, 때문에 다 그렇게 되었다지만 이렇게 했는데, 자, 이 부분 역시 원수의 독립인지 막덕인지 때문에 라고 했는데, 어, 일단, 어, 일단 자, 이 부분을 통해서 독립을 원수 부정적으로 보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 역사의식이 없음을 어, 드러내고 있고, 뭐 독립인지 막덕인지 할 때 이 막덕은 마르크스주의, 어, 마르크스주의 해서 이 사회주의자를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일제강점기 때 사회주의자는 바로 어떤 인물? 예, 독립운동가죠. 자, 그런 독립운동가에 대해서 이렇게 원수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거 봐서 어, 역사의식이 부족한 친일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 되었다지만 이랬는데, 어, 아무튼 어, 그 두 달 전까지 어느 놈 그 앞에서 기침 한번 크게 못하던 백부장, 어, 훈팔 등의 땡땡 경찰서 경제계 주임이던 백부장의 어르신네, 이 백주사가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 어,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부장의 어르신네 이 백주사가 아닌가. 아, 아들이 바로 뭐였다? 친일파였, 친일파죠. 역시 아들이 어떤 일제강점기 때 어, 순사, 순사질을 했다 이 말이겠죠. 자, 그 아들이 어, 친일한 행위를, 친일을 함으로써 권력을 가졌죠. 어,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 권력을 가지고 있던 거를 되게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런 걸 통해서 역시 이런 역사의식이 부족한 인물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어, 봤는데 일단 뭐 여기까지 한번 묶어볼게요. 음, 여기까지, 아, 밑에 말고 그러면 어디 명문고족의 어, 집안이었다. 여기까지를 묶어볼까요? 자, 여기까지 묶으면 물론 이걸 좀 더 뭐 만, 뭐 만주국 땡땡현 땡땡촌 촌장이었다. 여기까지 묶어도 여기까지 묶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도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도 되고. 자, 일단은 이 부분을 통해서 어, 이 부분은 지금 백주사가 지금 현재 아무 의미 없는 가문 자랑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이 가문 자랑을 통해서 가문 자랑을 통해서 본인이 오히려 이 시대에 뒤떨어지는 인물임을 어, 이미, 이미 드러나고 있는 거고, 이러한 어떤 그 의식, 한마디로 역사의식이 없다라든가 어떤 시대에 뒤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어, 그런 생각을, 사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 인물에 대한 어느 정도 희화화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희화화는 이 앞에서 외양 묘사했던 부분이죠. 그 외양 묘사를 통해서 그 희화화가 좀 더 잘 드러나지만, 자, 여기에서는 의미 없는 가문 자랑을 통해 시대가 시대에 뒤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드러내는 이런 표현 자체도 그 인물의 어떤 정신적인 어떤 어, 사상적인 어떤 희화화를 어, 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이걸 좀 더 넘어가기 전에, 여기서 좀 더 넘어가기 전에 우리 한 개만 정리를 해봅시다. 뭘 할 거냐면 어떤 등장, 여기에 우리 미스터 방에서 등장 인물을 지금 등장인물이 두 명이 나왔죠. 미스터 방과 백주사. 근데 둘 다 어떠, 어떻게 지금 묘사되고 있습니까? 둘 다 희화화시켜서 묘사하고 있죠. 자, 이렇게 등장인물을 지금 희화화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희화화를 함으로써 얻어지는 효과, 특징이 뭐가 있냐? 자, 네 가지를 한번 정리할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당연히 어, 희화화는 우스꽝스럽게 어, 묘사하는 거니까 웃음을 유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특징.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우리 지금 등장인물을 우스꽝스럽게 만들면 우리 앞에서도 나왔지만 등장인물을 부정적 인물로 설정한 어, 이유, 설정함으로써 얻게 되는 효과라고 했을 때 어, 독자와 인물 사이의 거리를 좀 멀게 만들어서 객관적인 어떤 시선, 비판적인 시각을 갖게 만들어준다고 했죠. 똑같습니다. 이것도. 즉 독자와 인물 사이에 거리두기를 함으로써 어떤 비판적 시각을 드러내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근데 우리 미스터 방이라든가 지금 현재 미스터 방이라든가 일제강점기 때 백주사, 이런 역사의식 없는 이런 부정적인 인물이 당대에는 권력을 갖췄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정적 인물이, 역사의식 없는 부정적 인물이 권력을 갖춘, 즉 득세하는 현실을 또 비판한다. 자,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자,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어, 그 시대에 어떻게 살아, 이런 부정적 인물을 통해서 반면교사 삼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어, 드러내, 어, 알, 뭐, 이 작가가 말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이런 삶은 살면 안 돼 라는 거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이런 바람직한 인간상을 역설적으로 드러낸다.
자, 요렇게 어, 네 가지 어, 등장인물에 대한 희화화를 통해서 얻어지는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 가볼까요? 두 달 전, 그, 두 달 전 그때만 같았어도 아마 이 두 달 전이 어, 광복 음, 때를 말하겠죠. 그러면 아마 지금 현재 시대는 광복 후 두 달이 지났으니까 아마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때만 같았어도 이놈 하고 호통을 하여 당장 물고를 내련만, 내련만 그 좋은 세상이 어디 가고 라고 했는데, 자, 그 좋은 세상, 지금 백주사에게 있어서 좋은 세상이죠. 바로 어, 일제강점기가 됩니다. 자, 일제강점기가 되고, 역시 이런 것들이 다 백주사가 친일, 어, 친일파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일제강점기를 반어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작가의 의도로 따지면 반어적이죠. 지금 백주사로, 백주사의 입장에서는 어, 본인한테는 진짜 좋은 세상이었고, 어, 이런 역사의식 없는 인물한테, 근데 작가의 의도로 따지면 이건 반어적이죠. 이렇게 일제강점기를 좋은 세상이라고 표현하는 거. 어, 참고로 우리 채만식, 어, 같은 작가의 태평천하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자, 그 태평천하라는 소설을 보면 어, 지금, 지금 현재 일제강점기를 태평천하로 인식하고 어, 되게 좋은 세상으로 인식하고 있는 등장인물이 나올 겁니다. 자, 그거랑 연결, 유사하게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어디로 가고 이 지경이란 말인지 몰랐다. 하여튼 어, 그만치나 혼란스러운 백주사에다 대면 미스터 방의 근지야 아주 보잘것이 없었다. 그냥 여기서 근지는 뭐 환경, 어, 뭐 권력 이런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미스터 방은 보잘것없었다 이 말이겠죠. 지금 현재야 뭐 역전이 됐지만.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중략 부분의 줄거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우리 항상 소설을 볼 때 중략 줄거리 이런 것들은 좀 중요하게 잘, 어, 이게 잘 다뤄야 됩니다. 잘 봐야 됩니다. 한번 좀 상세하게 보죠. 자, 백주사는 미스터 방, 즉 방삼복의 과거를 떠올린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과거 회귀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시간의 흐름이 소설의, 소설이 시간의 순서대로 이게 순차적으로 진행돼 오다가 시간의 흐름이 역전되는 구성을 무슨 구성이라고 하죠? 그렇죠. 역순행적 구성이라고 하죠. 아, 그래서 이 소설은 역순행적 구성을 띠고 있구나. 또는 다른 말로 입체적 구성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런, 어, 역순행적 구성을 통해서 방, 방삼복의 과거, 즉, 자, 이 줄거리가 미스터 방, 방삼복의 어, 인물 정보를 이제 주게 될 겁니다. 자, 어떻게 주는지 한번 어, 봅시다. 자, 방상복은 집신장수의 아들, 아, 집신장수의 아들로 태어났네요. 삼십을 바라보도록 남의 집 머슴살이를 전전하였다. 아, 머슴살이를 전전하면서 살았네요. 역시 신분이 어, 낮았죠. 자, 그러던 방상복이 처자식을 부모에게 떠맡기고 돈벌이를 한다며 일본, 어, 중국 등지로 떠돌다가 그냥 떠돌이 생활을 이렇게 하게 되죠. 한 십 년 만에 십 년 동안 어, 중국, 일본을 떠돌았습니다. 더 초라해져서 돌아온다. 그 후 방상복은 처자식과 함께 서울로, 이제 그 다음에 서울로 올라오네요. 와 남의 집, 어, 행랑방에 얹혀 살며 일 년 동안 용산에 있는 연합군 포로 수용소에 다니며 입에 풀칠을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연합군 포로 수용소, 수용소를 다니면서 일을 하는, 자, 요게 방상복의 인생을 역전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 후 일 년은 구두 직공으로 일한다. 자, 방상복은 구두방이 문을 닫자 길거리에서 신기료 장수를 한다. 자, 여기서 신기료 장수는 헌신을 이제 고치는, 어, 역시 뭐 신발 고치는 그런 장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광복이 되어 어, 많은 사람들이, 어, 기뻐할 때, 어, 우라질 독립에 배부른가, 어, 라며 투덜대는 방상복은. 자, 여기서 독립을 맞이했는데 그 독립에 대한 인식이 어떻습니까? 어, 나에게 배불려 주는가? 이 말이겠죠. 그냥 내한테 배불, 그러니까 나를 배부르게 해주면 독립은 좋은 거고 아니면 안 좋은 거다. 근데 여기서 독립했다고 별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어, 독립 아무 의미 없네. 어, 우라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즉 방상복 역시 이런 역사의식이 없는, 어, 그런 부정적 인물임을 알 수 있죠. 투덜대는 방상복은, 어, 미군들이 말이 통하지 않아 답답해하는 모습을 보고 무릎을 친다. 그리고 급히, 어, 돈을 빌려 말수가게 차려입고 마음씨 통, 좋아 보이는 미국 장교 에스소이에게 접근하여 통역을 해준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음, 요 부분 한번 볼까요? 자, 방상복 되게 어떻습니까? 어, 되게 눈치 빠르죠? 자, 눈치가 되게 빠르고요. 어, 산, 어, 산전수전을 다 겪은 인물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상황 대처 능력이 뛰어납니다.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되게 뛰어남을 알 수 있죠. 자, 이런 모습들이, 어, 되게 긍정, 올바르게 쓰였으면, 어, 되게 긍정적 인물이 될 건데, 이런 모습들이 다 부정적으로 사용되어 방상복의 어떤, 어떤 인물, 어떤 성격, 바로 기회주의.
어, 적 어떤 성격으로 연결이 되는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자, 그 일을 계기로 방상복은 S소위의 통역이 되어 권세를 누리고, 자, 이렇게 통역돼 이제 한마디로 호가호위, 우리 이런 걸 호가호위라고 하죠. 뭐 사자성어로 여우가 호랑이의 위세를 부, 어떤 부린다, 등에 업고 위세를 부린다 이런 뜻인데, 자, 그런 어, 권세를 누리면서 사람들로부터 뇌물을 받으며 호사스러운 삶을 살게 된다. 자, 요런, 요런 부분들은 방상복의 어떤 부정축제, 그죠? 되게 부정, 부정축제하는 모습을 통해서 역시 방상복이 부정적 인물임을 어, 되게 부정적 인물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중약 부분의 줄거리인데, 자, 그러면 요거를 조금만 정리를 해보면, 우리 방상복이 중약 부분에서 방상복의 인물 정보를 줬다는데, 자, 그러면 방상복을 어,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한번 정리를 하면, 자, 먼저 집신 장수의 아들로 태어나죠. 자, 아들로 태어나서 머슴살이를 합니다. 힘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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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오죠. 자, 그러다가 어떻게 어, 어떤 처자식을 부모한테 맡기고 어, 일본과 중을 중국을 떠돌게 되죠. 자, 어느 정도 한 십 년, 십 년 정도, 그죠? 자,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우리 머슴살이 할 때가 삼십을 바라보던 때라고 돼 있죠. 그럼 머슴살이 할 때가 한 이십 대 후반쯤 될 거고, 뭐 중국, 일본과 중국을 떠돌고 돌아왔을 때가 아마 삼십 대 후반 정도 되겠죠. 자, 그리고 돌아와서는 어디로? 서울로 가게 되죠. 자, 서울에서 행랑방에 어, 얹혀서 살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서울에서 이제 어, 어디, 어디로 일을 하러 갑니까? 연합군의 포로 수용소에서 일을 하면서 어, 입에 풀칠하는데, 어, 아마 이때 이제 영어를 배우게 될 겁니다. 그죠? 자, 이때 영어를 좀 익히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는 이제 구두직공으로 일 년간 일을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구두방이 문을 닫고 난 뒤에 이제는 신기료 장수를 하게 됩니다. 어, 뭐 안 하는 일이, 안 해본 일이 없죠. 되게 산전수전 다 겪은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방상복이 부정적 인물이긴 한데 그만큼 이 시대에 우리 일반적인 서민들의 삶이 이렇게 힘들었음을 또 드러낸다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다가 눈치 빠르게 S소위의 통역을 맡게 됨으로써 이제 통역을 맡게 됨으로써 인생역전, 맞죠? 권력을 갖추게 되는 되었다. 자, 이런 어떤 어, 방상복의 어떤 삶을 한번 쭉 어, 어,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어, 방상복이 권력을 갖추, 권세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백주사가 방상복한테 아쉬운 소리를 하러 이렇게 오게 된 거죠. 자, 일단 이 부분은 좀 글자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너무 이거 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어, 다른 거랑 구분이 잘 안 되니까 이런 건 좀 까만색으로 해, 해줄게요. 자, 이렇게 우리 중약 부분의 줄거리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해서 끊고, 네, 지금 시간이 조금 어, 또 지났기 때문에 끊고, 자, 다음 시간에 나머지 부분, 뒷부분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